안녕하십니까, 블랙샤크입니다. 자, 오늘은 블랙샤크가 미국에 있는 제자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. 블랙샤크를 안지 한 2달 정도 됐는데 미국에 있는 제자가 수익률을 한 40% 정도 가깝게 수익을 발생하고 나서 욕심이 동하나 봅니다. 그래서 블랙샤크가 메일로도 과유불급이다 라는 이런 메시지도 보내고 급하게 조급하게 서두르지 말라고는 그런 메시지들을 보냈는데 좀 뭔가 부족한 게 있어갖고 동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. 워렌 버핏, 위대한 전설이죠. 워렌 버핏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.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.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아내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. 블랙샤크는 미국에 있는 제자에게 묻고 싶어요. 40% 수익률이 한 달, 두 달 안에 40% 수익률이 결코 작은 수익률이 아니에요. 도대체 얼마나 많이 벌려고 욕심을 내는지 모르겠어요. 물론 사람은 욕심이 있어야 되고 투자자는 욕심이 있어야 돼요. 매매자는 욕심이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지 동기부여가 되는 건 알아요. 하지만 급하게 가면 탈이 납니다. 급하게 가면 탈이 나요. 지금 블랙샤크한테 배운 지 2달밖에 안 됐는데 왜 이렇게 욕심을 내는지 모르겠어요. 반드시 탈이 납니다. 멈출 줄 알아야 돼요. 템포를 죽일 줄도 알아야 됩니다. 30대 초반밖에 안 되는 나이에 뭐가 그렇게 급한지. 그럴 필요 없습니다. 천천히 가세요. 천천히. 이 블랙샤크가 미국에 있는 제자에게 간곡하게 이 질책성 이 멘트를 지금 하는 중입니다. 또한 워렌 버핏께서 이런 말씀하셨습니다. 배가 항상 샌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 구멍을 막는 것보다 배를 갈아타는 것이 더 생산적인 것이다. 한 번 더요. 배가 항상 샌다는 것을 알게 된다면 그 구멍을 막는 것보다 배를 갈아타는 것이 더 생산적인 것이다. 지금 블랙샤크한테 배우고 나서 매매 기법, 진짜 골든크로스, 가짜 골든크로스 이 매매 기법을 배우고 나서 지금 물이 새지 않지 않습니까? 물이 새지 않았어요. 물이 새지 않았기 때문에 수익률이 40% 정도의 수익률을 얻었던 겁니다.
1년도 아니고 두 달 안으로 40% 수익을 냈는데 뭐가 그렇게 급한지 모르겠습니다. 단타 기법 배우고 싶어 하는 것도 이해하지만 급하게 가면 안 됩니다. 단타 기법과 이 스윙 기법은 틀려요. 더군다나 초단타 기법 같은 건 더 틀리고요. 그러니까 때가 있는 겁니다. 지금 배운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뭐가 그렇게 급한지 모르겠습니다. 수익률에 만족하고 한 달, 두 달, 석 달, 넉 달 내공 쌓으면서 천천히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욕심내지 마세요. 욕심내면 다칩니다. 항상 부족하다 생각하고 과유불급, 이 명언, 이게 이 한자 성어죠. 이 명심하시고 항상 겸손하게 겸허하게 이렇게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워런 버핏께서 또한 이런 말씀하셨어요. 모든 것을 다 알려고 하지 말아라. 모든 것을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말아라. 모든 기법들을 다 배우려고 하지 마세요. 때가 있는 겁니다. 단기 투자 이 방법, 단기 매매 방법, 초단타, 단타 매매 방법은 다 틀려요. 때가 있는 겁니다. 내공이 있어야지 어느 정도 시간이 굉장히 필요한 겁니다. 급하게 가지 말기 바라겠습니다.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